오늘 새벽 4시쯤 강릉시 포남동 주상복합건물 공사 현장 인근 도로에서 대규모 땅꺼짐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두 달 전에도 같은 공사 현장 인근에서 지반 침하가 나타난 것으로 파악됐는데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보도에 정상빈 기자입니다.
강릉 도심의 주상복합건물 신축 공사 현장입니다. 도로 한쪽이 구겨진 채 주저앉았고 차량 두 대가 빠질 수 있을 정도로 커다란 구멍이 생겼습니다. 넓이 30제곱미터, 길이 40센티미터 안팎 규모의 땅꺼짐 현상입니다.
새벽에 한 4시경에 경찰 사이렌이 울려가지고 나와보니까 차가 우리 차를 세워놨는데 이게 꺼져가지고 두 대가 이렇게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차 빼는 게 급해가지고 이제.
강릉시는 지하 터파기 공사의 영향으로 지반 침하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반 침하로 인해 상수도관이 빠지면서 공사장 인근 주택 물공급이 한때 끊기기도 했습니다. 같은 공사 현장 인근 도로에서는 두 달 전쯤에도 지반 침하가 발생했습니다. 강릉시는 이후 진행한 합동조사에서는 지하 동공 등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전문 기술자들 의견을 들어가지고 현장 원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 볼 예정이고, 그 후에 따라 가지고 후속 조치로 현장에 대한 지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공사 현장 땅꺼짐 현상은 대부분 인재라면서 건축 인허가 과정에서 시공사의 배상 책임을 묻는 제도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재난관리 시스템을 예방 차원에서 바꿔야 되는데 지금은 사후 처리만 급급하지 예방 차원에서 지금 기존에 있는 우리 그 방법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요.
땅꺼짐이 계속될 경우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명확한 원인 파악과 함께 후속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